드라마 이토록 친밀한 배신자가 첫 선을 보였는데요. 동명의 원작 소설이 있길래 찾아봤더니 소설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서 함께 살아가고 있는 위험한 소시오패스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그렇다는 건 역시 장태수의 딸 장하빈이 소시오패스 범인이라는 말일까요? 그럼 지금부터 대망의 첫 에피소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경찰 일 때문에 아빠 노릇을 제대로 하지 못했던 장태수. 딸 하빈이의 생일을 맞아 학원에 픽업을 가지만 그만둔 지 2달이 넘었다는 당황스러운 말을 전해 듣게 됩니다. 대체 하빈이는 그동안 어디서 뭘 하고 있었던 걸까? 그런 생각을 하던 도중 장태수는 뜻밖에도 경찰로부터 딸의 소식을 듣게 됩니다. 하빈이가 모텔에서 가출팸 소녀들과 싸우다 경찰에 체포되었다는 것이었죠. 경찰은 조사 도중 여러 대의 도난당한 휴대폰을 찾게 됩니다. 하빈이와 가출팸 소녀들은 서로에게 절도를 떠넘기는데요. 여기서 장태수는 딸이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건지 프로파일링 스킬을 사용해봅니다. 미세하게 움직이는 입술 모양이 말하는 건 과연 진실일까 거짓일까? 우리는 이미 알고 있죠. 이게 진실이라는 걸 말이죠. 그런데 수학여행을 간다며 학교 정문에 서있던 하빈이의 입모양은 왠지 모르게 달라 보였습니다. 앞으로 장태수는 딸의 입모양 차이로 진실과 거짓을 구분해낼 것으로 보이네요. 며칠 뒤 장태수는 딸의 가방에서 알 수 없는 핸드폰을 발견하게 됩니다. 장태수는 그 자리에서 압수를 해가지만 하빈이가 다시 그 휴대폰을 몰래 되찾아갑니다. 그리고 다음날 그녀는 수학여행을 간다면서 그 휴대폰으로 연결된 누군가와 살인사건 현장으로 향했던 것 같네요. 몇 일 뒤 하빈이는 의도적으로 차도에 뛰어들어 생을 마감하려 합니다. 과연 하빈이가 살인사건의 진범인 걸까요? 이 사건에서 가장 큰 난제는 피해자의 신원을 알 수 없다는 겁니다. 아마도 피해자는 하빈이가 알고 있는 인물 중 한 명이겠죠. 가출팸과도 충분히 관련이 있어 보입니다. 처음 하빈이와 가출소녀들이 만난 건 우연이었습니다. 이건 의도적으로 큰 그림을 그렸다고 할 수 없는 부분이죠. 그럼 하빈이는 정말 가출할 목적으로 미나의 소매치기를 덮어주었던 걸까요? 등장인물 관련 소개에서 미나의 소개는 단순 가출소녀라고 짧게 서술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가출팸의 리더 최영민은 꽤나 많은 내용이 소개되고 있죠. 송미나 등이 소속된 가출팸의 리더, 경찰 조사에 비협조적인 태도로 일관하고 가출팸 아이들의 입단속을 위해서 구타를 서슴지 않는다. 감정을 절제하지 못해 충동적이고 폭력적인 성향을 곧잘 드러낸다. 그리고 인정사정 없는 행동을 일삼다가도 상처받고 싶지 않아 길길이 날뛰는 나약한 면모가 언뜻언뜻 드러난다. 잃지 않기 위해 손을 움켜쥘수록 빠져나가는 게 모래라는 간단한 이치조차 깨우치지 못한 아둔함과 단순함이 있다. 뭔가 장황하게 소개되어 있는 게 비중 있는 인물이란 걸 한눈에 봐도 알 수 있는 부분이죠.
왠지 가출팸 안에서 뭔가 큰 사건이 일어났던 건 분명해 보입니다. 과연 앞으로 어떤 전개가 이어질지 벌써부터 다음 회가 기다려지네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